우아하고 품격 있는 일상교육의 모든 것, 라이프스타일 교육TV 김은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책을 함께 같이 나눠볼 건데요. 2030 축의 전환, 오늘 세 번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의 뒷부분 조금 더 남아 있어서요. 디지털 공유주의 비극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파이낸셜 타임스의 한 독자가 편집부에 편지를 보냈다. 우버는 공유주의 비극을 나타내는 교과서적인 사례라는 내용이었다. 이 독자는 샌프란시스코를 예로 들었다. 샌프란시스코를 찾는 관광객과 사업가들은 편리한 교통수단이 필요하지만 도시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교통수단은 숫자가 제한되어 있다. 그렇게 해서 예상대로 도로의 사정은 비극적일 정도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렸다. 거기에는 낮은 임금을 받는 운전자들과 미숙한 운전자들로 인한 불안감, 그리고 교통정체와 대기오염 등도 포함된다. 영국의 평론가 아르와 마흐다위는 가디언 기고문에서 이렇게 지적했다. 에어비앤비의 주장에 따르면 단기로 집을 빌려주는 시장은 공동체를 활성화하고 이웃들에게 활력을 주며 일반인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얻도록 보장해주는 동시에 세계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동시에 에어비앤비 때문에 주택 관련 비용이 실수요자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올라간다. 이웃들은 임대료 상승뿐만 아니라 소음이며 자신들의 일상생활이 헝클어지는 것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른바 공유경제란 갖고 있는 모든 것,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돈으로 바꾸는 것이 아닌가. 사람들이 소유한 주택은 이제 더 이상 중산층의 상징이 아니며 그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어버렸다. 이 양날의 검은 바르셀로나의 마을에서 뉴욕의 번화가에 이르는 어디에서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혼란이 가져올 악영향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런 혼란들은 어디에나 나타날 수 있다. 스코틀랜드의 계몽주의 사상가이자 근대 경제학의 창시자로 일컬어지는 애덤 스미스는 오래전에 이렇게 주장했다. 우리가 오늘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는 것은 푸줏간, 양조장, 빵집 주인들의 자비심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이익에 신경을 쓴 덕분이다. 애덤 스미스의 수평적 사고에 의하면 자유시장에는 이른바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 소비자와 생산자 모두에게 가장 적절한 합의를 이끌어낸다. 소비자는 최선의 거래를 통해 필요한 모든 것을 확보하며 생산자는 소비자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며 이익을 얻는다.
이 기본적인 원칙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잘 지켜지지만 최소한 두 가지 예외 상황이 있다. 그 첫 번째는 영화 뷰티풀 마인드의 실제 주인공으로 유명해진 수학자 존 내시가 확인했다. 그는 한 사람이 다수의 결정을 따로 혼자서 분석할 경우 그 다수의 결정이 가져올 결과는 예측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영화에서는 한 술집에서 일어난 사건을 기회로 내시가 이런 수평적 사고를 시작하며 앞서 언급한 그의 주장이 술집 사건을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된다. 내시는 술집에서 여러 남학생이 한 여성에게 동시에 관심을 보이지만 여성은 남학생 모두를 거절하는 모습을 본다. 그런데 술집에 있던 다른 여성들도 그 여성과 똑같이 남자들의 관심을 거절한다. 왜냐하면 꿩 대신 닭의 신세가 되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되면 술집 안에 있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이라는 게 내시의 주장이었다. 술집의 사례를 통해 내시는 그동안 널리 받아들여졌던 애덤 스미스의 이론, 즉 자유시장에서의 경쟁이 모두에게 유익하다는 이론에 허점이 있다고 생각했다. 사적 이익에 의해 움직이는 시장의 경이로움과 관련된 두 번째 예외 상황은 이른바 공유지의 비극이다. 공동의 자원을 어느 개인이 이기적인 목적으로 남용하면 모든 사람이 사용해야 할 자원이 예상치 못하게 고갈된다. 이 문제를 처음으로 지적한 인물은 19세기 영국의 경제학자 윌리엄 포스터 로이드다. 그는 공유지에서 가축들을 무분별하게 방목하여 일어나는 환경 파괴를 경고했다. 철학자와 생태학자, 그리고 인류학자와 정치학자들도 곧 로이드의 주장을 받아들여 대기오염과 수질오염에서 시작해 어류 자원의 고갈이며 그린란드의 기후 상승에 이르는 문제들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공식적으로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표현을 처음 사용한 인물은 생태학자 가렛 하딘이다. 그는 1968년 사이언스를 통해 발표한 논문에서 이렇게 말했다. 인구 문제에는 어떠한 기술적 해결책도 없다. 그저 근본적으로 도덕적 양심이 확장되기를 바랄 뿐이다. 하딘은 특히 인구 증가와 지구에 한정된 자원의 관계에 주목했다. 일장에서 출생률이 올라갈수록 세상의 파국이 가까워진다고 사람들이 생각한 때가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는데, 하딘이 생각한 문제의 진짜 원인은 좋은 의도와 올바른 제도가 부족하다는 점이었다. 우버와 에어비앤비에 대해 일부 사람들은 때로 폭력까지 써가며 강력하게 반발한다. 공유지의 비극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들은 규제받지 않는 차량 공유 사업이 도로 위에서 더 큰 정체와 불편을 만들어낸다고 두려워한다. 혹은 택시기사, 운전기사들에 비해 미숙한 일반인들이 사고를 일으키거나 이용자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또한 이미 방치된 것이나 마찬가지인 대중교통 체계가 관련 어플리케이션이나 사업 등과 경쟁하다가 더 큰 나락으로 떨어질 위험성도 있다고 지적한다. 예를 들어 뉴욕의 우버는 주로 맨해튼 59번가 아래쪽 지구의 택시 회사들에 타격을 입혔지만 나머지 지역에서도 우버 이용률이 40%나 늘어나면서 교통 문제가 더 악화되었고 대중교통에 대한 투자 분위기도 가라앉았다. 우버와 마찬가지로 에어비앤비 역시 많은 유익을 가져다 주었지만 관광객들을 지나치게 많이 끌어들이는 바람에 주변 지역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기존 주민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린다는 비난을 받았다. 우리는 이렇게 동시에 나타날 수 있는 장점과 단점들의 어떠한 입장을 취해야 할까? 나는 수평적 사고를 바탕으로 세 가지 주장을 제시하여 디지털 공유 경제 사업을 변호하려 한다. 첫째, 공유는 천연자원과 관련된 압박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도록 도울 수 있다. 예컨대 차량 공유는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 굳이 평소에 많은 차량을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도록 해준다. 미국 국민들이 평균적으로 일주일 동안 자기 차를 이용하는 시간은 전체의 6, 7%에 불과하다. 따라서 차량을 공유하면 기존의 자원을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둘째, 일반 사람들도 자신들의 삶에 가치를 더해주기 때문에 공유 경제에 기꺼이 참여하는 듯하다. 우버의 택시 사업인 우버X가 미국 4대 도시에서 영업한 사례 4,800만 건의 자료를 분석한 괴짜 경제학의 공동저자 스티브 레빗과 그의 동료들은 소비자들이 우버 덕분에 우버 택시 이용 비용보다 1.6배 많은 관련 부수익을 얻었다고 추정했다. 4대 도시에서만 하루에 약 1,800만 달러의 이익이 발생했다. 어느 날 우버가 예고 없이 갑자기 사라지면 소비자들은 그만큼의 손해를 볼 것이다. 마지막 셋째이자 가장 중요한 주장은 다음과 같다. 공유주의 비극이 사람들이 공유 자원에 무임승차할 때마다 일어나는 필연적인 결과라는 주장은 결코 사실이 아니다. 저명한 정치학자이자 최초의 여성 노벨 경제학 수상자인 엘리너 오스트롬은 수많은 미국 국민처럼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어머니와 둘이서 이른바 승리를 위한 텃밭을 일궜다. 주변에 남는 땅에 푸성귀를 심어 식량난을 이겨내자는 전시의 정책 때문이었다. 당시를 경험한 오스트롬은 특정한 상황에서라면 사람들의 공동의 유익을 위해 힘을 합한다고 생각했다. 오스트롬은 평생 동안 지역 경비며 바닷가재 양식, 숲과 수로, 그리고 목초지를 포함하여 사람들이 자원을 공동으로 소유하는 모든 종류의 상황들을 연구했다. 그녀는 자원 고갈과 생태계 붕괴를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처음부터 서로 협력하고 뭉치면 공유주의 비극을 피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원 공유에 대한 규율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체계를 확립하며 규율을 위반하는 사람에 대한 적절한 제재를 준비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공동체의 결정에 따르는 분위기를 만들라고 권유했다. 어떤 면에서 오스트롬은 정부나 행정당국이 규제를 통해 간섭하기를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공동의 자원을 관리하고 이용하는 데 나서라고 이용자들을 격려했다. 이른바 오스트롬의 법칙은 공동의 이익을 위한 적절한 자원관리와 이용이 이론에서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가능하다라고 주장하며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때 풀뿌리 운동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따라서 공유 경제가 참여하는 사람과 거기에 영향받는 사람 모두를 돕는 최선의 방법은 역시 공동체의 이익에 대한 추구일 것이다. 다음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죠. 그 양배추를 버리지 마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식료품의 3분의 1 이상이 쓰레기통으로 직행한다. 거의 8,500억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1,171조 원이 바로 이렇게 쓰레기통으로 들어간다고 이야기하죠. 마틴 제이 스미스의 말이다. 올리오 어플리케이션은 이런 낭비를 막기 위해 일반인들과 지역 사업체들이 식료품을 공유하도록 도와준다. 2015년 처음 등장한 올리오는 지금은 49개국에서 4,200만 명이 이용하고 있다. 처음에 이 창업자가 스위스에서 영국으로인가 이사 가는데 너무 신선한 식재료가 있는데 그걸 나눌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내서 식료품을 바꿔 먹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요즘에 당근마켓이 서로 이 중고품이나 자기한테 필요 없는 물건들을 서로 소비자끼리 맞바꿔서 쓰고 있잖아요. 그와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5년 처음 등장한 올리오는 지금은 49개국에서 200만 명이 이용하고 있다. 나눔은 많게 쓰레기는 적게가 올리오의 좌우명이다. 예를 들어 식료품이나 식재료를 취급하는 소매장들은 유통기간이 다 된 상품을 기부 형태로 전달할 수 있는데 그 전에 오랫동안 비슷한 일을 해온 푸드뱅크와 함께 디지털과 모바일 기술을 통해 쓰레기와 탄소 발자국을 줄이도록 돕는다. 미국의 신생기업 렌트 더 런웨이는 사람들에게 옷을 사는 대신 빌려 입는 쪽을 권유하며 옷이나 유행을 좀 더 오래 지속하는 방법을 고민한다. 옷을 사는 대신 빌려 입을 때마다 새 옷을 생산하는 데 드는 물과 전기를 절약하고 탄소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다. 회사 측의 두 주장이다. 여성들은 무게로 따지면 평균 1년에 82파운드, 약 37kg에 달하는 옷을 내다버린다. 식료품과 옷의 낭비를 피하면 전 세계의 탄소 가스 배출을 10%가량 줄일 수 있다. 석유 산업을 제외하면 이 두 산업이 기후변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모든 것을 공유하는 세상에서는 자동차 공유, 옷 바꿔 입기, 아이 함께 돌보기, 음식 나눠 먹기, 공동 거주 등이 삶을 더 재미있고 더 친환경적으로 그리고 더 마음 편하게 만들어준다. 인터넷 잡지 쉐어러블은 이렇게 설명한다. 우리가 나누기 시작하면 더 나은 삶이 가능해질 뿐더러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도 가능해진다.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은 나눔이 곧 관심의 시작이라고 제안한다. 쉐어러블의 설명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다. 공유가 낳는 환경적 유익에 관한 연구들은 결과가 제각각이다. 어떤 연구는 중고거래 인터넷 사이트 크레이그스리스트가 한 도시에서 영업을 시작하면 쓰레기 배출량이 크게 줄어든다고 주장한다. 집카 같은 차량 공유 어플리케이션도 교통 정체와 배출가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미국 교통연구위원회에 따르면 미국에서 공유 차량 한 대가 최소한 개인 차량 5대를 대신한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대신할 수 있는 차량 숫자를 13대까지 보기도 한다. 웨이즈는 이용자 참여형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이다. 운전자들이 웨이즈를 통해 도로 상황과 교통혼잡 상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면 교통혼잡은 물론 연료 소비도 줄일 수 있다. 우버와 리프트 그리고 다른 차량 공유 어플리케이션 등은 자신들이 더 깨끗하고 효율적인 환경에 기여한다고 주장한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레지나 쿨루로가 이끈 연구진에 따르면 미국 주요 대도시들의 차량 공유 사업체들은 결국 더 많은 차와 차량 운행을 불러왔을 뿐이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차를 이용하게 되면서 대중교통을 외면하기 때문이다. 차량 공유가 미국 주요 도시에서 인기를 끌면서 버스나 경철도 이용이 각각 6%와 3%가량 줄었다. 하지만 동시에 차량 공유는 다른 이동수단을 보완해준다. 예를 들어 통근용 열차 이용은 3%, 그리고 걷기는 9% 늘어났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그 영향력은 부정적인 듯하다. 이 사업들이 진행되면서 주요 도시들에서는 지속가능한 교통수단이 아닌 임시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의 이용이 더 늘고 있다. 에어비앤비는 여행자들이 일반인이 빌려주는 집이나 방에서 머물면 숙박업소를 이용할 때보다 훨씬 많은 자원이 절약된다고 주장한다. 에어비앤비가 클린테크 그룹이라는 자문회사에 의뢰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1년을 기준으로 북아메리카에서 올림픽 공식 수영 경기장 270개를 채울 수 있을 만큼의 물을 절약하고 자동차 33,000대만큼의 배기가스 배출을 피할 수 있다.
EU의 경우 그 수치는 더 올라가는데 물은 수영장 1,100개 분량, 그리고 배기가스는 20만 대 분량이다. 에어비앤비는 북아메리카에서 집이나 방을 빌려주는 회원의 80% 이상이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고효율 가전제품을 갖추고 있다고 주장한다. 또한 클린테크 그룹은 에어비앤비를 이용하는 여행자들은 일반 숙박업소 이용자들보다 대중교통과 도보, 자전거 등을 이용하는 비율이 10에서 15% 정도 높다고 보고했다. 물론 에어비앤비 이용자들의 연령대가 상대적으로 훨씬 낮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이 수치들도 아직 독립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 사람들이 많이 활용하지 않는 자산들을 공유하면 사회에 정말 이득이 되는지도 아직은 확실하지 않다. 자동차는 전체 시간의 90% 이상을 주차된 상태로 보내는 경우가 많다. 그렇지만 자동차 주인이 우버나 리프트로 수입을 올리기 위한 영업에 나선다면 주행거리가 누적되면서 수명도 줄어든다. 차의 수명이 빠르게 줄어든다는 건 결국 예상보다 빠르게 새 차를 사야 한다는 뜻이다. 10년 동안 전체 시간의 5% 정도 차를 사용하는 쪽과 더 짧은 기간 동안 전체 시간의 50% 정도 차를 사용하는 쪽, 어느 편이 나을까? 이 질문에 답하기는 쉽지 않은데 사실 이해하기도 좀 어렵네요. 왜냐하면 자동차는 얼마나 사용하느냐에 상관없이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새로운 차가 출시되어도 기존의 차는 가치가 떨어진다. 2030년이 되어 개인들이 소유한 차의 상당수가 공유경제에 이용된다 해도 사회가 더 나아질지는 확실하지 않다. 예를 들어 차의 가치가 더 빠르게 떨어지면, 그리고 특히 새로운 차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면 기존의 수많은 차들을 어떻게 재활용하거나 처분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또한 차량 공유가 유행할수록 대중교통에 대한 의존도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따라서 차량 공유는 환경적 측면에서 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집이나 방을 공유하는 문제는 차량 공유와 비교해서 유사점과 차이점이 있다. 이제는 사람들이 여행이나 출장 때문에 집을 비우는 일이 점점 더 잦아지는데, 그렇다면 비는 공간을 다른 사람들에게 충분히 빌려줄 수 있다. 경제적 측면에서 보면 그렇게 때때로 사용하지 않은 자산으로 수입을 올리는 건 상식적인 행동이다. 무엇보다 주택은 자동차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빠르게 가치가 떨어지지 않으며 호텔 같은 전통적인 숙박시설과 비교해 환경에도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차량 공유가 가져올 일부 부정적인 가능성을 제외하면 공유경제는 지구의 한정된 자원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된다.
네덜란드계 대형 금융사 ING가 실시한 국제적 여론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환경에 도움이 되고 공동체를 되살리는 데 이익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공유경제에 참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공유 관련 어플리케이션이 더 인기를 끌수록 더 많은 사람이 환경에 관한 유익을 믿게 된다. 중요한 부분이네요. 이 아이디어가 교육과 접목이 되어야 될 것 같네요. 공유, 협력, 그리고 미래. 전형적인 밀레니얼 세대인 린지 하워드는 환경을 보호하고 탄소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다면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하려고 한다. 린지는 정기적인 출퇴근을 피하기 위해 안정된 직장을 포기하고 의뢰가 있을 때만 일한다. 린지는 일하고 있는 실직 상태인 노동자의 전형적인 사례다. 공유경제는 직업과 직장, 소유와 소유권과 접근권 같은 개념들을 뒤흔들며 새로운 상황들을 만들고 있다. 인터넷과 모바일 기술로 연결된 사회 안에서 공유란 한때는 직업이나 업무라고 불렸던 것들을 각기 다른 사람들이 처리할 수 있도록 작은 부분들로 쪼개는 것을 의미한다. 그 사람들은 집이나 혹은 각기 다른 시간대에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사무실 공간에서 주어진 일을 처리한다. 사유재산도 의미가 어느 정도 달라져서 역시 잘게 쪼개 접근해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가격은 낮아지고 일종의 유연성도 생겨났다. 이런 현상들을 뒷받침하는 문화는 더 이상 소유하지 않고 경험하고 향유하는 세계관, 공정한 경쟁, 그리고 더 단단해진 공동체 의식이라는 개념과 일치하는 듯하다. 존 레논과 오노 요코의 노랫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소유가 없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변화는 인구 통계학과 기술의 엄청난 변화와 맞물려 사회 질서를 크게 변화시킬 가능성도 있다. 우리는 결혼과 자녀, 나이듦, 제조업 일자리, 부동산 담보대출, 도시, 그리고 개인용 컴퓨터 등의 개념을 앞으로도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렇다면 인류의 가장 중요한 제도 중 하나인 화폐제도는 이 문제는 8장에서 다뤄질 것이다. 소유가 없는 세상. 제가 코로나 스쿨 혁명 책에서 바로 선물 경제를 제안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은 제가 그냥 제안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나 아니면 다른 나라 그 고대로부터 내가 먹지 않는 건 서로 나눠 먹는 거, 이게 바로 선물 경제이고, 지금 멕시코, 뉴멕시코 쪽의 사막 지역 쪽에서 바로 이러한 선물 경제에 근거한 공동체들이 그 왑스오 라마라마인가? 그 공동체들이 지금 현재 이러한 그 선물 경제를 중심으로 그 친환경적인 그러한 삶을 영위해 나가고 있죠. 그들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라서 더 많은 걸 개발하고 더 많은 걸 팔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하지 않아요. 스스로 스탑을 거는 거죠. 바로 이것이 사실 포인트인데 지금 이제 이 책에서 말하는 것과는 또 다른 맥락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유익하셨나요? 네, 오늘 같이 읽어본 책, 네, 리더스북의 2030 축의 전환, 바로 마우로 기옌. 굉장히 이름이 <laughs> 어려워요. 제가 계속 마로우로 읽어가지고 몇 번을 녹음을 다시 했거든요. 마우로 기옌 교수님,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와튼스쿨 국제경영학 교수로 재직 중이시라고 하는데, 격변기의 전환점을 돌고 있는 우리들에게 많은 시사점을 주는 그러한 책을 쓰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부와 힘을 탄생시키는 8가지 거대한 물결이라는 대전제하에 쓰신 책이니까 여러분들도 각자의 삶의 부분 그리고 또 삶의 지점에서 새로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